여러분 안녕하세요. 생활에 도움이 되는 멘탈 헬스 채널입니다. 우울증 회복은 매일 조금씩 이루어집니다. 충분히 회복되지 않은 시기에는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할 일이 없어서 이것저것 머릿속에 떠오르게 됩니다. 하고 싶은 일이 떠오르는 것은 회복의 신호이지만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기 전까지는 자신이 없습니다. 또한 걱정하는 가족이나 친구로부터의 산만하게 하는 초대도 있을 것입니다. 마음이 내키지 않지만 굳이 초대해 주었으니 거절하면 안 될 것 같다. 어쩌면 함께하면 무언가 변할지도 모른다고 고민하게 됩니다. 이럴 때 어떻게 지내는 것이 좋을까요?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여기에서는 우울증 치유 중에 하기 쉽지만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일곱 가지 소개합니다. 일. 여행 가기. 여행지에서 아름다운 경치를 보면 리프레시 되어 우울증이 치유될지도 모른다고 누구나 생각하기 쉽습니다. 걱정하는 가족이나 친구의 초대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울증은 단순히 기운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기분 전환으로 좋아질 수 있는 단순한 피로와는 다릅니다. 억지로 여행을 가도 즐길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심신을 소모시킵니다. 잠자리가 바뀌어 잠을 이루지 못하거나 어떤 문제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지쳐서 돌아와 더 안 좋아집니다. 우울증 때의 여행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자격증 공부를 하기. 잠시 집에서 치유하는 동안 이 시간을 유익하게 보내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자주 떠오르는 것이 자격증을 따는 것입니다. 하지만 집중 지속력이 없어 처음은 좋아도 점점 공부가 부담이 되어갑니다. 결국 포기하고 수강료를 낭비하거나 못한 자신을 탓하며 자기 혐오에 빠질 수 있습니다. 치유 중에는 자격증을 따거나 배움을 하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삼. 큰 구매를 하기. 우울증이 회복되어 가면 여러 가지 갖고 싶은 것들이 생깁니다. 쇼핑 욕구가 생기는 것은 좋은 신호입니다. 자신에게 주는 작은 선물은 좋다고 생각합니다만 가끔 큰 구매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운을 내서 열심히 일하면 된다 고 핑계를 대며 여성이라면 브랜드 가방이나 옷, 남성이라면 차나 전자제품 등을 사버립니다. 하지만 병이 언제 나설지 예정을 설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대출 부담이 회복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왜 이런 것을 샀을까라고 후회하지 않도록 미래를 내다보며 큰 돈을 쓰는 것은 자제합시다. 사. 밤새우기.
휴식 기간 동안 하고 싶었던 게임을 마음껏 하자, 보고 싶었던 비디오를 보자 는 것은 나쁘지 않지만 밤을 새워서까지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생활 리듬을 유지하기 위해 밤에는 열두 시까지는 잠자리에 들도록 합시다. 오. 큰 결정을 내리기. 우울증 시에는 적절한 판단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울증 때일수록 서두름에서 큰 결정을 내리기 쉽습니다. 다음 일이나 돈 문제, 가족 관계 등 불안이나 걱정과 함께 서두르며 큰 결정을 내리기 쉽고 그러면 상황이 더 악화됩니다. 우울증 치유 중에는 천천히 쉬면서 회복한 다음 다음 일을 고민합시다. 육. 이사하기. 이웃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 등 집에 병의 원인이 있는 경우 이사는 하나의 해결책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사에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새로운 마을에서의 생활에도 익숙해져야 합니다. 이사 우울증이라는 것도 있을 정도로 스트레스가 높은 것입니다. 꼭 필요한 사정이 없다면 나아진 다음에 이사합시다. 칠. 약을 그만두기. 쉬는 동안 인터넷으로 병에 대해 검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중에는 근거 없는 기사도 있습니다. 특히 약이 몸에 나쁘다는 기사를 자주 보게 되지만 상당히 편향된 것이 많습니다. 이런 것을 믿고 약을 그만두는 사람도 있지만 그만둔 직후에는 변화가 없어도 한 달 정도 지나면 원래의 증상이 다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항우울제는 천천히 효과가 나타나며 그만둬도 당분간 효과가 지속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번 나빠져서 다시 약을 시작해도 바로 나아지지 않습니다. 약은 중간에 그만두지 말고 충분한 기간 동안 복용합시다. 약에 관해서는 처방해준 의사와 잘 상의해 보세요. 우울증을 치료하는 비결은 우회로처럼 보이지만 새로운 것을 하지 않고 평범하고 규칙적인 생활이 좋습니다. 영양 균형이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그리고 짧은 시간의 걷기와 같은 가벼운 운동이 중요합니다. 오히려 새로운 것을 하여 빨리 치유하려거나 시간을 유익하게 사용하려고 서두르는 것 자체가 우울증을 지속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어쩌면 증상으로서의 서두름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라는 포기의 날들이 쌓이는 것이 회복으로 이어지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상 생활에 도움이 되는 멘탈 헬스 채널이었습니다. 동영상이 좋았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